춘삼이의 하루 춘삼입니다. 여자친구 잘못 만나면 인생이 개망한다. 왜 언제부터 이렇게 순수하게 계산 없이 좋아하는 마음으로 바보 취급받고 한심한 취급을 받아야 되는지 속상하고 억울하네요. 왜 이런 마음을 이용해서 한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가. 사랑, 연애, 감정이란 게 둘이 같이 해야지 사랑할 수 있는 건데 한 사람만 좋아하면 이게 사랑도 아니고 짝사랑인데 저는 호구에다가 바보였습니다. 콩깍지가 무서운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주위 사람들이 아니라고 해도 내가 좋으니까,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아니다 싶을 정도로 됐어야지 그때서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게 아니었구나, 내 인연이 아니구나, 내 여자가 아니었구나, 나만 착각했구나 싶었죠. 주위 인맥들이 나쁜 소리를 해도 들리지 않는 게 콩깍지인 것 같습니다. 내가 정말 미친 새끼였지. 그 생각을 항상 문득 그 소리를, 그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네요. 제가 살아오면서 연애를 그렇게 많이 해보지를 못했지만 가다가 길가에 우연히 마주치면 한마디 욕을 해주고 싶네요. 내 인생 조지고 너 인생을 지금 제대로 지금 잘 살고 있나 궁금하네. 이 이야기는 제 이야기입니다. 제가 23살 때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철없는 나이고 세상 물정을 아무것도 모르는 시절이었다 보니까 한 1년 동안은 연애하다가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뒀다고 연락을 했더니 본인이 다니고 있는 회사 한번 알아볼 생각 있냐고 연락이 오더라고요. 당연히 같은 회사고 여자친구랑 같이 다니면 좋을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보러 한번 갔었거든요. 여자친구 친언니도 다단계를 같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 시절에 그 다단계 회사의 언니가 본인 언니도 어느 정도 돈 벌 수 있는 직급이고 충분히 돈 많이 벌 수 있는 직급이었고 한 달에 1,000에서 1,500만 원 정도 통장에 꽂히는 그 통장 내역을 보여주더라고요. 전 아무것도 그냥 모르니까 그냥 여자친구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뭐 설마 이렇게 등쳐먹을 줄 몰랐는데 맞더라. 생각하고 있는 그런 다단계 아니다. 우리 회사는 감금이나 그런 불법적인 일을 안 한다. 네트워크 마케팅이고 너도 나도 누구나 돈 벌 수 있는 구조다. 너도 여자친구랑 언니처럼 이렇게 돈 벌 수 있다고 이렇게 이런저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속으로 개소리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회사를 알아보고 좀 2시간 3시간 듣다가 저도 모르게 다단계를 <laughs> 가입을 했더라고요. 23살 때 다단계를 다니면서 시간은 약 2년, 그리고 시간은 시간이지만 돈도 잃었거든요. 사귄 건 1년이고 그리고 다단계 다니면서 한 총 2년의 시간을 좀 낭비를 한 것 같네요. 대학생들은 자체적으로 가입을 안 시키고 고등학교 졸업을 하거나 직장인들 위주로 가입을 시키더라고요. 이게 대학생한테 다단계를 보여주고 하면 이게 좀 인식이 있거나 좀 이게 대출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대학생들은 일단 무조건 또래들이 다 대학생 친구였거든요. 근데 다들 이게 대학은 절대 안 되니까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나 직장인들만 소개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
회사 입장에서. 그래서 안 된다고 하길래 뭐 그러는구나 싶어서 그냥 학교 다니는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정보를 그래 알려주지 못했는데 안 보여준 게 다행이지. 보여줬으면 욕을 얼마나 먹었을지 생각해도 끔찍하고, 다단계 회사가 무서운 게 백수이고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다단계 회사랑 4금융인가 5금융권이랑 이렇게 콜라보해서 대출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처음에 대출 받았을 때가 기득권이랑 이렇게 뭐 500만 원을 구매를 해야지 다단계 회사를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 주더라고요. 제가 대출받은 데는 4금융인가 5금융이고 한 달에 28만 원이었나 35만 원인가, 한참 10년 전인가 11년 전이라서 좀 긴가민가 한데, 한 번에 1,000만 원 대출받은 거 아니고 다단계 회사 다니면서 1년 정도 다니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500을 더 받은 거거든요. 뭐 소개비, 뭐 생활비 뭐 여러저러 필요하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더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500, 500에서 토탈 1000이 대출을 빌리게 된 건데, 500만 원치를 구매를 해야지 다단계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이거든요. 카탈로그나 쇼핑몰에서 쇼핑을 해야 돼요. 일단 평상시에 마트나 뭐 백화점에 있는 금액보다 한 5배에서 한 10배 이상 비싸고, 종류는 엄청 엄청 많더라고요. 칫솔, 뭐 가방, 반지, 뭐 안마기, 구두, 신발, 가방, 종류가 워낙 많아서 지금 생각나는 게 많이는 없는데 쇼핑을 해야 되거든요. 500만 원치를. 본인 회사 다단계는 불법이 아니다. 왜냐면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. 그 소리를 항상 여기저기에서 좀 많이 들었거든요. 이게 설득을 시키려고. 지금 생각해보면 과거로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고 하면 하루나 이틀 전 돌아간다고 하면 제 머리통을 진짜 세게 풀어 갈기고 싶네요. 진짜 세상 물정도 모르고 이렇게 이 생각을 이렇게 말을 다시 꺼내는 게 좀 과거 이야기도 생각도 나고 이렇게 좀 안 좋은 생각도 많이 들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좀 말하기가 좀 조심스럽고 말하기가 좀 말을 꺼내기가 좀 다시 이걸 이야기를 다시 꺼내고 있네요. 그 애를 만나면서 제가 2년 동안 시간이랑 돈을 잃었거든요. 진짜 남성분들은 진짜 여자 잘 만나야 되고 여자도 마찬가지로 남자 잘 만나야 되는데 잘 만나서 연애했으면 좋겠네요. 1,000만 원이고 대출 원금 이자하고 그런 돈이 자체적으로 없었으면 그래도 돈을 좀 어느 정도 좀 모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, 내가 미련해서 당한 거니까 뭐 일단 여자 만날 때 더 조심스럽게 좀 잘 만나야죠. 그냥. <laughs> 잘 만나야지.